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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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on me now. 상상도 못했어. 기대했을걸. 영화 속 얘기야. 부러웠을걸. 늘 혼자였던 내 하루하루 혼자만의 꿈이던 널 만나러 가.
오늘도 스윗 오픈 촬영이었어요. 설아 언니랑 이렇게 어, 친한 애정씨는 처음이어서 몽롱하네요. 이래서 빨개진 거예요.
루다 전화해 라고 하셨는데 루다 전화해볼까요?
루다 전화 한번 갈까요?
다들 궁금하신가 봐요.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앞에서 언니 주무시고.
루다? 루다?
루다 언니 전화해볼게요. 원하시면 전화해봐야죠 또.
루다 씨 지금 브이앱 중이에요. 저, 저 브이앱 중이거든요. 어, 지금 누구냐고 저한테 물어보는데. 저, 저, 아, 저장을 안 했나봐요, 루다가 제 번호를.
저장을 안 했네요.
어, 아니, 지금 장난이시죠, 루다 씨? 자, 루다 씨 지금 우주, 지금 다영이랑 요리 브이앱 중인데, 제,
네. 아, 저는 또 신종 무슨 그 보이스피싱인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요.
아, 제 번호를 왜 저장 안 하셨는지 저 좀 약간 서운하거든요, 지금 루다 씨. 네.
제가 그, 그러게 말이죠. 핸드폰이 고장이 났나?
어, 아, 네. 이 분위기 어쩔 거예요? 왜 제 번호를 저장, 앞으로는 저장 꼭 해주세요, 루다 씨. 전 딱 저장해놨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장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러워요, 저. 어, 야, 귀신인 줄 알았어. 깐 밤처럼 생겼다. <laughs> 아, 너무 예쁘다.
듯이 이쁘다.
깎아놓은 듯, 깎아놓은 달걀로 정정하겠습니다. 모두 날 바라봐. 끝에 바만 좀
던지는 거.
던지게. 응. 다시 해볼게.
자네 발을 던지게. <laughs>
던지게.
날 바라봐 소름이 끼쳐.
조금만 지금 여기서 짧게 하고, 응.
네.
해볼게.
너에게 맡길게.
소름이 끼쳐.
음, 좋아.
오케이, 좋아.
Now 기다려지지 그다음 그다음.
<laughs> 루다, 루다야, 거기 이제 기다려주지.
아, 저 마음 너무 뭔지 알 것 같아.
그냥 앉으면서 해야 되겠다.
그다음까지만. <laughs> 그다음, 그다음.
그다음 좀 내려가면서.
다음까지만 할게요.
어, 하면 돼. 더 분위기 좀 잡아서 다시 해볼게.
잔잔한 결을 흐트려 놔. I wanna win it now. 기다려지지 그다음.
여기서 이제 그 다음만 고칠게.
다음만 칠게요. 다음.
Now 기다려지지 그다음.
끝! 난 거 맞아요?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루다는 진짜 뭘 해도 다 귀여워요.
루다?
네, 노래도 귀엽고 춤춰도 귀엽고.
루다는 뭐.
자, 이제 루다 언니가 설아 언니.
어렵다.
<laughs> 편하게 하세요.
어, <clears throat> 음, 음, 음.
네.
아, 설아 언니, 저 전 여친이에요.
네.
<laughs>
아, 너무 웃겨.
언니 저 전 여친이에요. 어, 그냥 정말 언니랑 놀고 싶어서 연락했는데 언니가 자고 있어서 아쉬웠어요.
아, 웃겨. 아, 웃겨.
다음에 또 언니 안 잘 때 연락할게요.
아, 너무 웃겨.
사랑해요, 언니.
이거는 좀 얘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아, 알겠어요.
네, 아, 루다가 새벽 한 세 시쯤에 언니 오더라고요, 연락이.
네. 네. 네.
저는 잘못 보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엉?
네.
이렇게 보냈죠. 했더니 뭐예요?
네. <laughs> 뭐예요? 새벽 세 시에 왜 보냈어요? 근데 너무 뜬금없네?
그래서
근데 나도 보내놓고 전 남친이야 뭐야?
어, 약간, 약간 느낌이.
<laughs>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이제 제가 자, 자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전 남친이냐고 약간.
그래서 저는 전 여친이 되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좀
여러분, 설아 언니랑 왜 헤어졌냐고요? <laughs> 은서 때문이에요. 설아 언니랑 영상통화하면 안 되나요? 긴장. 지금은 새벽이 아니니까 받을 수도 있... 떨리잖아. 설아랑 영상통화는 해 떨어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원래 한 새벽, 새벽 세 시쯤에. <laughs> 언니 자요? <laughs> 전 여친에게 영통이라니! 봐봐! 여러분 그런 느낌 알죠? 루다야, 전 여친 설아 언니랑 네이버 나우에 같이 나왔었는데 기분이 어때? 제가 막 수작 부렸는데 티났나요, 여러분?
어, 멤버들이 있...
다영이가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냐면 의자에 앉을 때도 그냥 안 앉아요.
어, 늘 붙어있어. 늘 어딘가에 붙어있어.
맞아요. 막 어깨를 이렇게 붙이거나 막 이렇게 계속 막 언니들 옆에 이렇게 뭐.
에.
다영이 따라하는 척하지. 사신 방송했다. 즐거웠다. 그때 아니면 또 언제 앵겨보겠나. 멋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라.
웃겨. 다중이야, 다중이 오늘. 루다 다중이 같아. 알전구를 키우는 비루다씨.
왜 이렇게 어두워? 이것도 호일을 넣어야 되나? 어, 갑자기 멀어지네.
언니 이거 이상해요, 카메라가. <laughs> 내가 이상한 건가? 언니 이거 이상해요. 이거 아니야.
루다야.
이거 아니야.
난 지금 되게 어, 분위기 있게 나오지 않아?
이거 내 얼굴 아니야.
맛있는 분식집 느낌 나는.
오, 루다 진짜 귀엽게 나와.
어, 진짜.
그 맛있는 분식집 느낌 나는 그런 맛이 너무 맛있잖아.
대박인데? <laughs> 안 줘야겠다, 이 사진.
랜덤 굿즈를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려야 하는데요.
맞아.
어떤 방법으로 나눠드릴까요, 언니?
맞아요. 나는 이 잔에 어떤 분위기에서 먹고 싶다.
음.
예를 들면 퇴근하고 씻고 머리를 덜 말린 상태에서 한 잔 딱 이 잔에다가 먹고 싶다. 이런 식으로 딱 써주시는 분들 중에 추첨을 해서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랑 같이 홈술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일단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구독과 할게. 시작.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부탁해?
부탁해!
부탁!
<laughs> 부탁해.
<laughs> 이거 좀 탐나는데? 무겁죠?
아니요?
별로 안 무거워요?
네, 들만해요. 뭐, 이 정도도 못 들면은 안 된다고 생각해요.
어, 안에 에탄올 들어있는 건가 봐. 어, 진짜 하나도 안 가볍네?
음.
아, 안 가볍나?
안 가요. 이렇게, 이렇게 진심이 나오면 안 돼요.
아, 아이,
강, 광고주 선생님들 정말 죄송합니다. 그게 아니라 저 루다가 아까 보드카가 좀 퍼센테이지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아! 말이 잘못 나왔어요. 진짜 하나도 안 무겁네. 아, 진짜 가벼운 편이에요, 이거는.
네. 음, 궁금해. 미안.
언니가 좋다면 난 다 좋아.
뭐 할 거야, 나?
저, 저 시 한번 읽어볼래요. 아름다웠던 사람의 이름은 혼자.
아, 루다 씨가 시 좋아하잖아요. 까사를 위해서 시 한번.
아, 까사를 위해서요?
어렵죠? <laughs> 아, 재밌어요. 에이, 까사잖아요. 지금 저희 지금 두 번째 만남이에요. 지금 우리가 해낸 거예요.
어, 어,
지금 숨을 걸어야 된다고요, 지금.
어, 까, 까사요?
제목 까사 뭐 이런 거 있잖아. 할 수 있어.
제목, 까사. 아, 왜 웃으세요?
바로 아 하자마자 고개 숙이셨어.
언니, 까사로 시.
까사. 제목, 까사. 신, 김, 현, 정. 뭘 사볼 까사? 까사에서 사볼 까사? 루다야, 미안해. 이런 기분이었구나.
<laughs>
미안해. 나 진짜로 사과할게. 미안해.
되게 부담되죠?
어, 되게 부담되고 되게 민망하고.
나 지금 안아주려고 팔 벌리고 있잖아. 민망하려고 그러니까 그냥 안겨봐봐.